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11월달 이제 토끼띠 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11월 달에도 이제 좋은 일 많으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리스 신화타로는 11월 달 토끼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심볼론으로 11월 달 토끼띠 분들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12월 달 토끼띠 분들 심리 보겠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11월 달 토끼띠 분들 내적 외적 차크라 한번 보겠습니다. 오쇼젠으로 11월 달 명상 한번 보겠습니다. 11월 달 토끼띠 분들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 어떤 힐링의 컬러 메시지가 나올까요? 뽑았습니다. 그리고 힐링의 메시지 11월달 토끼띠 로다 카드로 힐링의 메시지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1월달 토끼띠 분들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Ace Cups가 나왔죠. 에이스 컵은 다 소통되고 힐링하고 내 마음이 편하고 어떤 새로운 기회도 올 수 있고 내 말 한마디면 중요한 역할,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하잖아요. 소통이 돼야죠. 대화가 안 된다 막 이렇잖아요. 대화도 잘 되고 다 모든 물 흐르는 듯이 다 중재하고 좋은 역할. 컵 에이스가 나왔어요. 나의 마음, 나의 마음과 남의 마음도 잘 이해하고 소통하고 연결해주고 잘 흐르는, 물 흐르는 것처럼 잘 소통되는 11월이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제 조언 보겠습니다. 심볼론으로 조언. 아, 조언은 신전으로 나를 데리고 가죠. 한번 보겠습니다. 별자리는 천칭의 금성에 사수의 목성이죠. 다 길성이죠. 금성, 목성 다 길성이죠. 조언은 뭔가 나를 위해 이렇게 펼쳐지고 하지만 약간 조언, 이 카드만 봤을 때는 좋은 거거든요. 이제 별자리도 다 길성이고, 근데 약간 덥석 물지 말고 살펴보고 이제 손잡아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조언이기 때문에 어떻든 다 우리 꽃길 있고 다 좋잖아요. 꽃길이 펼쳐져 있고 신전으로 가는 거니까 다 좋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짜는 조심하라는 것처럼 예를 들어 이제 좋은 일이지만 그래도 잘 알아보고 뭐 선택하고 같이 가든가 알아보고 사인하든가 이렇게 봐드릴게요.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는 힐링이 나왔어요. 11월달 이제 토끼띠 분들은 힐링, 우리가 힐링의 이 파들은 한 십몇 년 전부터 힐링, 웰빙 나왔죠. 웰빙이 나오면서 건강을 많이 생각하고 힐링이 나오면서 힐링하려고 뭐 여행도 하고 뭐 맛집 탐방, 음악 감상 뭐 이런 네, 관람도 다니고 하는 거죠. 어떻든 힐링이 나왔습니다. 심리적으로 힐링이 될 일이 있을까요? 안 그러면 힐링을 남을 시켜드릴까요? 컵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유칼립투스가 나왔죠. 유칼립투스는 그 코알라의 그 주식이잖아요. 근데 이 소녀랄까, 소녀 지금 나이가 좀 들어 보이죠. 이 여인이 자세가 이제 뻣뻣하죠. 그러니까는 통합, 합쳐야 되는 거죠. 합쳐야 되고, 차크라도 6차크라예요. 6차크라는 눈에 좋은 뭐 건강식, 보양식, 눈에 피로 이런 거를 줄이고 눈에 신경 쓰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차크라, 6차크라가 나왔기 때문에 통합한 걸 어떤 걸 뭔가 다 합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뭔가 잘 융화되지 않는 거를 잘 믹스해서 잘 합쳐보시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명상 보겠습니다. 11월달 토끼띠 분들 명상. 아, 용기가 나왔죠. 용기. 이 나무, 이 돌틈에 이 꽃을 피우기까지는 얼마나 그 바람, 비바람이랑 다 추운 겨울 견디고 참고 인내하고 버틴 보람이 있죠. 꽃을 피웠잖아요. 그래서 11월에는 정말 이렇게 꽃을 피워서 정말 좋은 기쁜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용기를 내어서 꽃을 피웠잖아요. 힘들고 막 이랬으면 바람에 해서 춥고 이런 거 다 견디고 참고 인내하고 버티니까 이렇게 화사한 용기 내고 꽃을 피웠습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11월달 토끼 때문에 컬러. 아, 바이올렛이 나왔죠. 그래서 11월달 토끼띠 분들도 뭐 영적인 컬러가 나왔기 때문에 힐링, 여행, 명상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의상소품, 음식물로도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요? 힐링의 메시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수용이 나왔죠. 아, 물 컵 에이스랑 어떻든 다 일맥상통하게 나왔죠. 물 흐르는 듯이 가라, 뭐 힐링하라, 뭐 그죠. 수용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내가 거부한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뭔가 예를 들어, 내가 저 회사 부서 이동도 있을 수 있잖아요. 가긴 싫지만 뭐 지금 그렇다고 회사를 사표 쓸 수는 없고 하니까 예를 들어 다른 부서 이직도 가는 걸 수용하라. 예를 들어 그렇게 봐드리고 한번 수용에 대한 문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수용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아무리 어려운 관계라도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수용하면 모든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뿐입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고 수용할 때 힘들었던 모든 관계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수용은 배려를 낳고 그 속에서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뭐 마음에 안 들어도 같이 공부도 해야 되고 직장 생활도 해야 되는 것처럼 이게 와닿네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랍니다. 뭐 이해하고 이러면 사랑을 배우게 된다는 정말 그 깊은 문구입니다. 11월달 토끼띠 분들 볼게요. Ace Cups가 나와서 다 소통하고 물 흐르는 데 가고 유유히 흐르지 않을까. 커뮤니케이션을 시키는 사람이 아닐까. 나의 마음이 센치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어떻든 보입니다. 이제 조언은 신전으로 들어가지만 잘 살펴보고 따라가고 사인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심리에도 명상이 나와서 우리가 명상하면 뭐 내가 좋아하는 음식, 음악 감상, 뭐 취미생활 뭐 이런 거 해보시면 어떨까, 힐링으로 해보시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차크라는 6차크라로 눈보다 하면서 통합, 합쳐야 될 게 있지 않나. 11월에는 뭔가 은행도 여러 개 거래한다면 주계좌로 바꾸고 뭐 통합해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명상 이제 용기가 나와서 정말 용기 있는 11월달 꽃피는 11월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컬러는 이제 짙은 바이올렛이 나와서 영적인 치유, 힐링, 명상, 여행 이런 거 이렇게 나왔어요. 어쨌든 힐링이랑 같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11월에는 많이 마음과 좋은 생각, 좋은 말, 이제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고 긍정적인 말도 하시면서 수용하라. 내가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이해하고 수용하면 나중에 사랑으로 승화될 수도 있다는 게 나왔습니다. 11월달 토끼띠 분들 운세 봐드렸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정말 원하는 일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